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바울의 전도 여행 세 차례가 모두 끝나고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다가 유대인들의 모함을 받고 로마까지 이제 오게 되는 과정입니다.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는 그 지금 현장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잠깐 우리가 그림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유대인들한테 모함을 받았어요. 사회를 혼란케 하는 자다, 어지럽게 하는 자다, 이런 모함을 받고 소동이 벌어지니까 로마의 군대 천부장이 바울을 잠시 빼내옵니다. 그러다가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결정을 할 수가 없어서 여기 이제 파란색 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배를 타고 로마로 갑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겠다, 이렇게 해서 바울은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말하는 경우에는 로마에서 반드시 그 청을 들어주게끔 되어 있어요, 법적으로. 그래서 바울이 이제 배를 타고 갑니다. 이렇게 쭉 이제 타고 가서 여기 그레데 섬이라고 나오는데요. 지금의 크레타 섬, 그레데 섬이라는 곳에까지 배를 타고 갑니다. 어, 겨울 때는 겨울이었는데 여기 항구 이항이라는 데에 배에 정박해 있다가 겨울을 보낸 다음에 로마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겨울에는 바다가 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옆에 있는 베닉스라는 항구로 어, 이렇게 옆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배가. 그런데 가는 동안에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일어요. 유라굴로는 북동풍이라는 뜻입니다. 북동풍. 이 섬에서 북동풍이 강하게 불어서 배가 여기로 요만큼 가려고 했는데 북동풍이 부니까 이렇게 밀려요, 계속.
그래서 요 망망대해를 떠돌게 됩니다. 무려 이 주 동안, 십사 일 동안을 배가 계속 이렇게 표류를 해요. 그래서 다 이제 죽겠구나, 죽겠구나 하고 있는데 이 배가 여기에 있는 멜리데 섬이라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상륙을 하게 됩니다. 멜리데 섬에서도 몇 가지 일이 있었죠. 여기서 원주민들이 모닥불을 피워놨는데 그래서 뱀이 나와가지고 사도 바울의 손을 무는 일도 있었고, 또 요 그레데 섬의 가장 높은 사람이라고 하는 보블리오라고 하는 사람의 아버지의 병을 사도 바울이 또 고쳐주고 또 이 주민들의 병을 고쳐주고 하는 일이 여기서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디냐면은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해서 여기가 시실리아 섬이에요. 시실리 섬, 시실리아라고 하는데 여기 수라구사라는 항까지 오고 여기에서 다시 이제 드디어 요 이탈리아 반도에 여기 레기온이라고 하는 지역, 요 항구까지 어, 잠깐 어, 온 다음에 다시 출발해서 쭉 배를 타고 올라와서 여기 부디올까지 올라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바다를 타고 어, 오는 여행은 끝나요. 부디올. 그 부디올에 상륙을 해서 어, 한 일주일 정도를 머뭅니다. 이게 지금 바울 혼자만 있는 게 아니고 로마 군사들이 바울을 비롯한 다른 죄수들까지도 다 함께 데리고 로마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마 로마 어, 측에서 어떤 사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디올에서 일주일간을 머무는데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형제들을 만난다, 만났다 이렇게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을 여기에서 만나서 교제를 하고, 그 다음에 요, 어, 이제 요 육로를 통해서 로마까지 올라가는데 여기에 압비오 광장이라는 것이 있고 더 올라가면 여기는 삼관이라고 써 있는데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은 뭐라고 있으면 되게 어려운 내용도 있는데 어, 트레이스 타베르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트레이스 타베르네. 트레이스는 셋이라는 뜻이고 타베르네는 여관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문으로 하면 삼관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삼관이라고 써놓은 건데 어, 또 여기에는 숙박업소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몰려 있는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름 붙어 있어요. 그런데 요 압비오 광장, 그 다음에 여기 삼관, 여기에까지 로마에 있는 교인들이 바울을 보기 위해서 내려옵니다. 이제 보, 요 보디올이라는 곳에서 일주일 동안 머무른다 그랬잖아요. 교인들하고 교제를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서 누군가가 로마에 있는 교인들한테 그걸 알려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로마에 있던 교인들이 바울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어, 어떤 사람들은 여기 삼관까지, 어떤 사람들은 요 압비오 광장까지 더 내려오기까지 어, 사도 바울을 맞으러 온 것입니다.
제가 지금 사도 바울이 이탈리아 반도에 상륙을 했을 때 그리스도인들과 만났다라고 말씀드렸죠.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어, 그러면은 어, 도대체 이 바울이 만난 형제들, 이 그리스도인들은 누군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 그러니까 로마 부근에 지금 형제들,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바울은 로마에 와서 복음을 전한 적이 없어요. 바울은 지금 로마에 처음 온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로마에서 온 형제들과 보디올에 있는 형제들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아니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군가? 사도행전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그 첫 부분 이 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고 사십 일간을 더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죠. 그 다음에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성령이 오시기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고 과연 그 말씀대로 성령님께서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오셨습니다. 유대인들의 명절이라고 하는 오순절이라고 하는 날에 예루살렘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때가 오순절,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명절인데 그때 그 명절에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 우리가 지금 디아스포라라고 부르는 그 유대인들도 항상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서 예배를 드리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께서 그 임하신 그 오순절 날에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지금 와 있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잠깐 봅시다. 사도행전 이 장이 이제 그 말씀인데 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이 장 오 절을 먼저 보시면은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게 그 말씀입니다. 조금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 사람들이 어디서 온 사람이야? 지금 천하 각국이라 그랬는데 그게 어디냐 했을 때 구 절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이게 다 지역명이에요. 어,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한 다음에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이렇게 나오죠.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그레데인과 누구와 누구와, 그러니까 이렇게 어, 각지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다 모였다 하는데 그 중에서 십 절에 지금 로마에서 온 사람들을 말하고 있어요. 로마에서 온 사람들은 유대인들도 있었고 로마에서 사는 유대인들도 있었고 유대교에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당시 이제 그리스 로마 시대니까 헬라 사람들인데, 헬라인들인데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헬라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오순절에 그 성령님께서 강림하시는 그 사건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일이 있냐면은 십사 절부터 베드로 사도가 이게 도대체 어쩐 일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이 바로 너희들이 그렇도록 기다리는 그리스도시다, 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까지 듣고 무려 삼천 명이라는 사람, 삼천 명이 되는 사람들이 회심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명절이 끝나죠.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살던 자기 집 있는 곳에 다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로마에서부터 왔던 사람들도 이 오순절 날에 베드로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거죠. 그 사람들이 로마에 있는 자기 집으로 가서 계속 신앙생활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면서 로마에 자체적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지금 이 오순절에 성령님이 임하시는 사건부터 지금 오늘 지금 이십팔 장을 보고 있잖아요. 이십팔 장까지가 시간적으로는 약 한 이십오 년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그 이십오 년 사이에 로마에서는 그런 교회가 세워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 교인들이 지금 사도 바울을 만나는 겁니다. 바울은요, 특히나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보고 싶어 했어요. 로마서라는 책이 성경에 있죠. 로마서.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로마서는 뭐냐면은 요 빨간 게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이거든요. 바울이 자, 이렇게 자, 복음을 전하면서 다니다가 자, 요렇게 와서 요 고린도까지 와요. 고린도까지 오고 다시 여기서 이제 돌아갑니다. 원래 아, 이제 유월절을 내가 참석해야 되겠다 해서 배를 타고 가려는데 그 같이 배에 탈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칠 것을 두려워해서 배를 타지 않고 요 육로를 통해서 갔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고린도까지 왔는데 원래는 바울이 이 로마까지 넘어가고 싶었어요. 근데 지금 유월절에 이 명절에 참석을 해야 된다는 이유 하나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당시가 예루살렘 지역에 심한 가뭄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요쪽에 있는 이 교회들이 구제 헌금을 했습니다. 구제 헌금을 해서 그 헌금을 바울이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빨리 전해줘야 된다라는 그 이유, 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요 고린도에서 로마로 넘어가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 바울 입장에서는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지금 보지 못하는 게 굉장히 아쉬운 거예요. 로마에 가지 못하는 그 상황을 한탄하면서 쓴 편지가 뭐냐면은 로마서라는 편지입니다. 참 특이한 게 다른 교회들에 쓴 이제 편지들은 다 바울이 다니면서 자기가 전도를 하고 자기가 세웠던 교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교회 성도들 얼굴까지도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쓴 것들이라는 거죠. 뭐 고린도 전서, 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이런 모든 이 편지들이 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쓴 편지들입니다. 근데 이 로마서는 참 특이하게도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지만은 바울이 자기가 복음을 전한 성도들도 아니죠. 또 자기가 세운 교회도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토록 보고 싶어 해서 쓴 편지가 바로 로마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은 자기가 갈 수 없는 그 상황을 보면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어떻게든 이 복음 안에서 견고하게 잘 세워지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를 보면은 굉장히 그 복음에 대해서 논리적 정연하게 어, 그 복음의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자기가 가서 말로 가르쳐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제 편지를 보내서 글로써 복음을 상세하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를 보면은 이 복음이 어떤 내용인지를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서 우리가 말씀을 보면은 바울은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너희의 믿음을 견고히 세우기를 원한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만나서 서로 위로를 받기를 원한다. 내가 빚진 자의 마음으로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 이런 얘기들 계속해요.
어, 어떤 그 로마 성도들에 대한 사도 바울의 절절한 심정을 계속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런 바울을 로마 성도들도 사랑했어요. 사실 로마 성도, 로마에 있는 교인들도 사도 바울을 지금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런데도 어떻게든 자기들을 걱정하는 가운데 복음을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서 그, 그 장문의 편지를 써서 보내준 바울에 대한 고마움이 로마 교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소중히 여기고 자기네들을 소중히 여겼던 그 사도 바울이 드디어 로마에 왔는데, 그런데 그것이 사슬에 매인 채로 어떤 혐의를 받는 상태에서 로마로 지금 온 것이죠. 그 소식을 듣고 로마 성도들이 가슴 아파하면서 또 로, 로마 성도들이 이 사도 바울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어, 아까 본 뭐 압비오 광장, 또 무슨 그 삼권이라고 부르는 지역, 로마에서부터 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이거든요. 그 먼 거리를 이들이 걸어서 온 것입니다. 바울에 대한 관심, 사랑 이런 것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바울은 어떤 상태입니까? 갖은 어려움을 다 겪고 로마까지 왔어요. 유대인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단이라는 모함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은 죄수가 될 수도 있어요. 이제 로마에 와서 재판을 받을 건데 그 이후의 일이 어떻게 될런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자기를 보면서 그렇게 심신이 다 지쳐있는 자기를 위해서 그 먼 거리를 달려와준 그 로마 교인들을 봤을 때 아마 사도 바울은 많은 위로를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바울의 그 복잡한 심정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바울과 로마 교인들의 관계는 사실 어떻습니까? 사실 아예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죠. 바울은 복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로마 성도들을 사랑했고, 또 로마 성도들은 동일한 그 복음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또 바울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은 복음이 아니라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서로 만날 일이 없었던 사람들의 만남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복음이 아니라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전혀 만날 일이 없었던 분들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만날 이유가 없었을 것이고, 여러분들도 저를, 아니면 옆에 있는 다른 분들을 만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저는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별다른 공통점도 없고 만날 이유도 없는 사람들이 한 자리에 이렇게 그것도 자주 모여서 서로 얼굴을 보며 또 교제를 하고 관계를 맺을 수가 있을까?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은 서로가 성도라는 이유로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서로를 귀하게 여겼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그런 것이 잘 되지 않는 저 자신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귀히 여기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제도 어, 어떤 분들을 만나서 그런 얘기를 좀 나누었습니다만, 음, 저희 집에서 저희 가족들이 저한테 나를 성도로 여겨줘 이런 <laughs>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대하는 모습하고 제가 집에 가서 가족들을 대할 때 모습하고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음, 가족들에 대한 미안함이죠. 그리고 내가 얼마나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사람인가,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면서 마음이 좀 어려워집니다. 또 한 가지 또 제 마음을 어렵게 하는 부분은 뭐냐면은, 어쨌든 제가 교회에서 여러분들을 볼 때에는 여러분들을 귀히 여기는 모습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걸 저희 가족들도 그것을 안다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을 그 귀히 여길 때 그 귀히 여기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제가 더 깊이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성도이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을 귀히 여기는 것인지, 아니면 여러분들을 마치 교회라는 사업장에 고객으로 여기고 여러분들을 혹시 귀히 여기는 것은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자신 있게 대답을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그런 교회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저도 그런 목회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늘 경계하고 조심하고 하는데도 여러분들을 만날 때 제 마음 가운데에서 백 퍼센트 순수하게 여러분들이 성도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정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한 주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을 귀히 여긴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없는 저 자신을 제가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죄송합니다. 우리가 새해에 들어서 사도행전 본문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사도행전 본문 들어오는 그 첫 주에 그렇게 말씀드렸죠. 우리가 사도행전을 교회에서 또 가정에서 같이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 것인가, 그것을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 그 사도행전 설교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마지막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복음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볼 때에 소중한 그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로마의 성도들, 바울이 만났던 로마의 성도들은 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였어요. 이 중에는 유대인들도 있었고 또 이방인들도 있습니다. 국적이 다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또 이 중에는 남자도 있었고 여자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남자, 여자 간의 이 벽이 얼마나 높았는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죠.
그 당시의 종교들은 사람들의 신분, 네가 자유민이냐 종이냐, 네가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 네가 남자냐 여자냐, 이 기준에 따라서 엄격하게 분리되어 있는 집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교, 기독교라는 것은 이 모든 벽들을 다 깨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원자로 고백한다라는 그 믿음 하나로 모인 것이 바로 교회였어요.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할 하나의 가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모여있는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다양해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배경이 다르고, 여러분들이 현재 겪고 있는 상황이 다르고, 여러분들의 신앙의 색깔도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에 대한 것들도 다 달라요. 우리들의 나이도 다 다릅니다. 하지만 이 다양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것이 바로 교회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단순히 모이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나도 감사하고 은혜가 되기 때문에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을 귀히 여기지 않을 수가 없다. 이것을 고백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생각해요. 로마 교인들이 오십 킬로미터라는, 지금의 오십 킬로미터가 아닙니다. 그 당시 오십 킬로미터는. 그 당시에 뭐 자동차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걸어서 오십 킬로미터가 딱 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열 시간 이상이 걸리는 거예요. 그 거리를 사도 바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걸어와준 자기의 그 생업들이 다 있었을 텐데 그것들을 모두 뒤로 하고 바울을 만나러 와준 그 교인들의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모습은 그 번거로움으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내가 좀 더 번거롭지만 그러나 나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조금 더 격려가 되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그것이 저는 우리 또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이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성도들의 사랑, 모든 벽을 뛰어넘는 복음 하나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로 하나가 되는 교회 공동체를 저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지금까지 사도행전을 보면서 교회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단순히 한 번의 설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이 계속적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요, 또 저희들이 계속해서 이뤄나가야 할 모습임을 깨닫고 저희들이 그것을 위하여서 각자에게 주어지는 그 번거로움을 저희들 또한 감사함으로 견뎌내는, 또 그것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